젤리 하나 줄까?
어머.
준범이한테 젤리 주고 하는 건데.
네 살 아이를 달래듯이.
일어나.
어? 그래. 어, 그렇지. 그쪽으로 해. 그쪽으로. 이거 좀 치워줄 테니까.
이렇게.
어, 그쪽으로 해서 어. 고개를 침대 바깥으로 해서.
어,
어, 그렇지. 구십 도로 꺾이게 목에 이렇게.
어떡하면 좋아.
금쪽아 노력해줘라.
스트레칭 되게. 무릎 빼고.
아유, 아, 무릎이 안 빠져.
아. 됐어. 이제 목을 이렇게 뒤로 웃기면.
어, 일어나 이제.
혈액순환 이렇게 해서.
어.
저 정도인데 자는 건지 자는 척을
아, 일단
안 자는 것 같아.
하는 건지.
이렇게 보여줘.
백 퍼센트야. 이거 안 자. 이거 진짜 안 자는 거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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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일어나려고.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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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거의 상전이야 지금. 왕임님이야.
물? 물 줄까?
아이고야.
야, 이거는 아까 다리 쭉 펴, 상현아. 좀
네, 물, 물,
거의 막 대령한 막 물 대령.
어, 막 깨우는 거야 이참에 막.
아, 됐다.
똑바로 마셔봐.
오렌지 하나 줄까? 오렌지.
어.
응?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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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됐어.
나와, 나와, 나와.
야, 많이 발전했어.
해가 졌는데.
일어났는데.
일어났다.
연기하지 말고 자는 연기. 어? 자꾸 외면한다고 해서 상현아 이게 끝나는 건 아니잖아. 쉽게 넘어갈 일이 아니래 상현아. 상현아 이제 네가 애기가 아니잖아. 어? 힘든 거는 힘든 대로 빨리 받아들이고, 어? 듣기 싫어도 들어.
왜?
어.
그래야 빨리 나아지고 빨리 빨리 건강해지니까 하는 얘기잖아, 아빠가.
아버님 마음이 급하셨나 보다. 또.
너의 문제가 아니라 엄마 아빠 잘못 살 어? 꾸중도 많이 들었고 그래서 너의 마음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고 그러면 대화를 해야 되잖아. 어떻게 말을 안 하는데 내가 네 기분을 어떻게 알 거고 그러면 너는 아빠
시끄러워.
그럼 이렇게 얘기 아빠가 줄줄이 얘기할 필요도 없잖아.
아, 근데 그 대화를 하기 싫다고.
그거 언제 할 건데?
나중에 기분 좋을 때.
그래.
기분 좋을 때 한다고?
기분 안 좋을 때 왜 개 떨어? 개 떨어.
어. 어허.
아니 아빠, 좀 애 힘들어 보일 때 그냥 무시해.
어.
응?
뭐를 무시해?
나 힘들어 보일 때 무시하라고.
그치? 아빠는 그냥 조용히 입 다물고 있는 게 최고였지.
응.
하...
하...
아.
어.
엄마 아빠가 굉장히 애를 쓰셨는데요. 아빠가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면요. 소원 하나 들어줄게. 소원, 일어나, 소원 들어줄게.
아빠 그럼 소원 하나 들어줄게. 지금 일어나면. 안 자면 아빠가 선물해줄게. 빨리.
선물 줄게, 소원을 들어줄게 이렇게 말하는 거 적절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 이 댁도 이 아이를 대할 때 아주 어린아이처럼 대하는 거와 또 갑자기 얘랑 또
젤리 하나 줄까?
맞아.
마주 앉아서는 너가 이래서 잘못이고 이래서 뭐 이렇게 하니까 이 두 가지가 혼재해 있는 거죠.
자꾸 외면한다고 하면 이게 끝나는 건 아니잖아.
근데 이 청소년 시기는 아이 같은 모습도 있고요. 또 어른 같은 모습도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가 의존과 독립이라는 이슈에서 굉장히 혼란스러울 때 부모 또한 아직은 도움이 많이 필요한 애로 봐야 될 것인가 아니면 좀 스스로 하도록 해야 될 것인가 해서 길을 못 찾고 이거를 잘못 적용을 하게 되면, 완전히 반대로 적용을 하게 되면 매사 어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어.
왜냐하면 아이 본인도 청소년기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떨어지고 또 이 청소년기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들도 청소년 시기를 잘 모르세요. 잘 이해를 못 하세요.
음.
그래서 거기서 오는 굉장히 많은 좌충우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나를 뭐 애 취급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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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날은 또 나를 어른처럼 못했다고 뭐라 하네.
아, 아. 기분 안 좋을 때 왜 개 떨어?
애는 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나이답게 대하는 거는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맞아.
네.
음 네.
음.